튈르리에 있는 굴뚝 청소부들은 지금 여기 다 모였거든요. 두고 보세요. 이제 견습생이 하나도 없는 마스터는 더 이상 굴뚝 청소를 못할 테니까.
너 이름이 뭐라 그랬지?
제르베라고 합니다.
제르베.
네.
네가 이 많은 인원들을 다 모았다고?
네. 도와달라고요. 우린 다 친구니까. 변호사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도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올게요. 저 굴뚝 청소일도 진짜 잘해요. 굴뚝 청소만 칠 년 다들 똑같죠. 평생 이 일만 했으니까 할 줄 아는 건 컴댕 긁어내는 게 전부인데 마스터 스위프가 무작정 꺼지라 한다고. 우리가 벽난로의 불도 아니고 쉽게 꺼질 수는 없잖아요. 타올라야 해 부당함 앞에서 뭉칠수록 뜨거워져 친구를 위해 타올라야 해. 날 믿고 널 믿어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
그래서 네가 이 사람들을 다 모았단 말이지?
네.
제법인데 배우지도 않은 선동을 하고 말이야. 하지만 너희 마스터 스위프 말은 틀린 게 없어. 몸이 커지면 굴뚝 청소를 못해. 몸이 끼어서 죽어.
그럼 어떡하죠?
너 나하고 같이 일 한번 해볼래?
제가요?
굴뚝 청소를 칠 년 이제 다 컸어. 이직할 때도 됐잖아. 평생 이 일만 했으니까 사람 모으는데 너 재능 있어.
일만 했는데요. 할 줄 아는 건
마스터 스위프가 그렇게 너네를 흐트려 했는데
사람이 굴뚝의 연기도 아니고 쉽게 흩어지지 않잖아요.
쉽게 흩어지지 않게 한 건 너야. 타올라야 해 부당함 앞에서 뭉칠수록 뜨겁다 알려.
우리를 위해 타올라야 해.
사람들에게 네가 알려줘.
어서 일어나 외쳐.
모두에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행복.
자, 네 행복이 뭐니?
어, 따뜻한 빵을 원 없이 먹는 거야, 다 같이.
어, 빵 좋지. 그럼 그 따뜻한 빵을 원 없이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일을 해야죠.
음, 하지만 넌 열심히 일을 했는데 여전히 배고프잖아. 자, 네가 여전히 배가 고픈 이유는 저 왕과 귀족들이 그 많은 빵을 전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그들은 너희의 배고픔을 알 생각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배가 고프다고 목소리를 내야겠지?
네.
누구한테?
왕과 귀족들이요.
그렇지. 하지만 이 정도는 안 돼. 하지만 네가 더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은 빵과 스프들을 먹을 수 있을 거야.
스프.
자, 어떻게 할래? 이대로 살다가 죽을래? 한번 다르게 살아볼래? 저 멀리 드높은 성벽 너머 왕과 귀족들이 움켜쥔 황금과 보석과 수많은 권리 전부 빼앗아 우리가 다시 나눠 가지자. 행복해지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타올라야 해. 부당함 앞에서 뭉칠수록 뜨겁다 알죠. 우리를 위해 타올라야 해. 어서 일어나 외쳐. 모두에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모두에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Liberté, égalité, 프라테르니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